아, 여기는 내 집이 없네. 집을 지어야겠어. 집을 지을 때 필요한 것은 흰색 콘크리트, 판유리, 물양동이, 부드러운 석영계단, 쿠키, 벚나무 선반, 모닥불, 참나무 뚜껑문, 피스톤, 갑옷 거치대, redstone 블럭, 철제 바닥문, 랜턴, 흰색 침대, 검은색 배너, 베틀, 흰색 배너. 그 다음엔 청록색 염료, 분홍색 염료, 밝은 파랑색 염료, 아이템 액자, 벼락막대기, Tripwire hook, 참나무 버튼. 이거면 준비 끝! 이제 여기에 다 갈아엎어줄 겁니다. 이 주황색, 이게 설계도입니다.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 저는 대략적인 설명을 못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주황색, 노란색 부분을 이렇게 부셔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여러분이 봤을 때 이게 제일 안 어려운 수단이니까요. 겹쳐있으면 뭐가 몇 칸인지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주황색, 노랑으로 표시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기 위해 빨리 끝내겠습니다. 얍! 이렇게 다 됐다면은 여기까지는 그냥 뼈대니까 여긴 포함 안 해서 말한 겁니다. 여기를 3, 4, 5 이렇게 쌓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 2, 3, 4, 5 이런 모서리 같은 데마다 이렇게 해줄게요. 1, 2, 3, 4, 5 여기도 1, 2, 3, 4, 5.
그다음에 이렇게 선을 따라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여러분의 이렇게 됐다면 여기도 이렇게 벽을 채워줄 건데요. 여기서 포인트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4칸 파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판유리를 쳐주면 좀 더 예쁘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창문을 안 하는 게 좀 더 예쁘기 때문에 그냥 취향대로 이렇게 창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다 채웠죠? 하지만 문을 말씀 안 해드렸군요. 문을 설치합니다. 근데 안 잘 어울리죠, 당연히. 여기다가 여기는 이 갈색 짙은 참나무 문을 이용하시면은 좀 더 예쁘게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아까 말하던 대로 이게 좀 더 예쁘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여기서 또 꿀팁! 여기서 석영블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응? 일단 여기 있는 반블록을 검색해줍니다.
반블럭이라 하셔도 되지만 판이라 하셔야 겨우 찾았군요. 네? <laughs> 석영 블럭이죠? 여기 그러니까 이 판때기를 놔주고 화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예쁘고요. 좀 지루하시면 1.5배속이나 이런 걸로 해도 괜찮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괜찮다고 보기 때문에 지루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는 그림자를 표현하기 위해 약간 이렇게 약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가로는 안 됩니다. 여기만 표현할 거기 때문에 따로 안 쓰셔도 됩니다. 이게 조회수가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하시면서 이렇게 취향에 맞게 여기 이렇게 유리창도 설치해 가시면서 하셔도 만드는데 큰 지장 없습니다. 우리나라 미음, 디귿, 미음, 미, 만, 땡, 민이라는 사람은 바로 건너뛰어서 좀 빠르지만은 전 전문이 아닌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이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뒷문도 만드는 게 좋습니다. 뒷문 여기까지 해주셨죠? 그럼 여기 세 칸 남잖아요. 이 세 칸에는 바로 잠시만요.
이 피스톤을 redstone을 이용해서 밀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예를 들어 여기를 메꿔주고 여기에 한 칸 더 이렇게 네 칸 이렇게 할 겁니다. 왜냐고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대충 뭔지 아시죠? 이렇게 대충 하시면은 안 예쁜 뒷문은 가려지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되니까 더 예뻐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 대충 보면 여기는 그 가림막이라고 보면 됩니다. 비가 올 때. 예를 들어서 비가 오면은 안돼, 비가 온다! 막 이러면서 여기 들어가서 그런 거죠. 근데 이건 됐고 이제 대망의 노동타임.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벽을 메꿔주셨다면 이렇게 창문들이 보일 텐데요. 이 창문들은 변형이들이 이걸 넣고 싶냐 안 넣고 싶냐 커스텀입니다. 커스텀의 뜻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검색해보세요. 파파고에. 네, 그러시면 되고요. 2층짜리를 만들기 때문에 좀 빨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메꿔주시면 됩니다. 집 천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 중요한 부분은 redstone으로 해드릴게요. 여기 부분은 메꿔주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계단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진짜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했다가는 집이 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쨌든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러 이렇게 다 막아주셨다면 이 표시된 redstone 있죠? 여기를 좀 부셔줍니다. 여기는 지워주시고 이것을 이렇게 되셨죠? 그다음에 여기 부셔주고 지루하시면 넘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이 완성됐는데요. 여기는 redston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여기가 11구나. 12 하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몇 개죠? 하나, 둘. 여기부터 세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이에요. 여기 13번째에서 여기 이렇게 반복 노동을 해주면 되는데, 이번에는 여기를 기준으로 하나, 여기 지금 셋이죠? 넷, 다섯 해주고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이제 둘, 셋, 넷, 다섯 이죠. 둘, 셋, 넷, 다섯. 그다음에 이 redstone들은 아닙니다. 일단 여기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시고 다 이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채우시면 되는데, 마지막 한 칸 여기 있죠? 여기는 안 채울게요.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지막 부분 안 채우고요. 왜냐하면 여기에는 환풍구를 설치해 줄 겁니다. 여기 부분은 특별히 한 겹 더 쌓여둘 겁니다. 지루하시죠? 그럼 넘기셔도 됩니다. 대충 이해하셨으면 넘기세요. 여기 부분 천장 다 세워주셨다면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은 그냥 시원하게 창문으로 이렇게 해두시면 됩니다. 잘못 설치하셨다면 지우시면 되고요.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작업을 섬세해야 돼요. 유리가 딴 데로 가버리기 때문에. 봐봐요, 이렇게요.
자꾸 이렇게 된다면은 계속 몇 번이고 다시 시도해보시면 돼요. 드디어 기쁩니다. 여기 두 칸 싸놓고 여기 두 칸 하셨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하는 거는 또 실수하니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편하고요. 마치 애벌레 같네요. 가구 설치하는 것도 해드리고 싶지만은 저는 뼈대만 만들어주는 일을 하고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반응이 좋으면은 가구를 놓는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올려봤자 어차피 대접받지도 못하는데 해봤자죠. 저는 무명 유튜버입니다. 그다음에 여기 맘에 안 든다 튀어나온 게 아까 한 게, 그러면은 여길 또 해주시면 되는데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는 이 분홍색으로 이렇게 감싸주시면 훨씬 더 예쁠 겁니다. 이거 이름이 뭐다? 선반이다. 무슨 선반? 벚나무 선반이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좀 나을 겁니다. 아, 바닥공사를 해야죠. 바닥공사하고 끝납시다. 바닥공사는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바닥은 무슨 색깔로 하냐는 알려주고 가야겠죠. 여기 이렇게 이 참나무 판자로 이거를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안 예쁘죠? 한번 완성본 이렇게 하시면은 바닥 하시면은 이제 성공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해봐.